안녕하십니까, 유튜버 띵작입니다. 지난번에는 이천조로 리버풀 스쿼드를 완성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좀 백조, 이백조 저자본 구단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가성비와 성능을 다 잡은 스쿼드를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팀 컬러는 아약스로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원톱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톱에는 마르코 반바스텐을 활용할 건데요. 최근 각종 이벤트로 좀 가격이 저렴해진 씨에이치 시즌 은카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씨에이치 시즌 오 카 활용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공미입니다. 공미는 양발의 성능을 가진 베르캄프 저렴한 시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디씨 시즌은 금카로 활용할 수 있고 정말 좋습니다. 디씨 베르캄프 금카. 그리고 왼쪽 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윙은 라우드루프, 또 마찬가지로 양발이죠. 라우드루프 비디오 시즌, 팩 시즌을 제외하면 최상위 시즌인 비디오 시즌 팔 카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조밖에 안하죠. 그 다음 오른쪽 윙입니다. 오른쪽은 크루이프를 활용하도록 하겠는데요. 크루이프도 상당히 저렴해진 시즌이 있습니다. 바로 유티 시즌 팔 카입니다. 그 다음 양쪽 볼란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란치는 하나는 레이카르트를 활용하려고 하는데요. 레이카르트 같은 경우 홈그 시즌 팔 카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그 짝지는, 어, 쿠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날트 쿠만 씨유 시즌 구 카도 저렴합니다. 이렇게 십이 조로 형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다음으로 왼, 왼쪽 풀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풀백은 토츠 시즌으로 은카로 빼줄 건데요. 하토, 어, 칠 카를 화-, 아, 하토 육 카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가격대가 있지만 그래도 이만한 성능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오른쪽 풀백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풀백은 가성비가 좋은 선수인 케니 테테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케니 테테. 요즘 고급의 풀백이 가격이 많이 비싸져서 팀 전체의 비중을 많이 차지하고 있지만 이만한 효율도 나오는 카드가 없, 없다고 생각하기에 이러한 고급의 풀백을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토츠를 또 써줄 건데요. 센터백에는 슈탈로, 슈탈로, 요시프 슈탈로, 아유, 왜, 어, 칠 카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드 배경 숨기기를 하겠는데요. 다음으로 슈탈로의 짝으로는, 어, 팀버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위리엔 팀버.
어쩌다 보니 수비수들에게 돈을 많이 쓰게 되는데요. 이렇게 그래도 뭐 성능은 괜찮으니까 사실 뭐 무방하다고 봐도 상관없습니다. 다음으로 골키퍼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급여가 지금 이십육이나 남죠. 그러면 반데르사르 고급의 시즌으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급의 시즌, 음, 씨유? 씨유 팔카로 돈이 남으시다면 씨유 팔카로 활용해줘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미니 페이스를 맞춰볼 건데요. 반바스텐 같은 경우 아약스 미패가 있습니다. 베르캄프도 마찬가지이고 라우드르프는 미패가 없지만 흰색으로 깔맞춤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쿠만과 같이. 음, 크루이프, 레이카르트, 슈탈로, 팀버, 키니테테. 이렇게 아약스 스쿼드가 완성되는데요. 아약스 스쿼드 같은 경우 일 선, 이 선이 모두 양발이어서 상당히 안정감을 가진 스쿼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바스텐 같은 경우 집중훈련을 찍어주면 능력치도 백삼십구나 찍히는 엄청 괜찮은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가격도 칠조밖에 안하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스쿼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스쿼드를 살펴봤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